안녕, 로봇형.
어? 네루비안 잡혔어요.
그 상대는 썩은 날개.
내가 선턴이라서 좀 더 빨라.
안녕, 안녕, 안녕.
죽음이 하늘을 뒤덮을 것이다.
알바. 네루비안 알바. 너무 좋아. 어, 헌신적인 영웅 일, 이, 삼.
난 그 무엇도 두렵.
너희 배신자들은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것이다.
본인한테 걸고. <laughs> 네루비안. 야, 이거다. 이거야. 이게 공략법이야. 오세갈 나왔어요. 알바트로스 넣어서 알바트로스 넣어서
겨우 그거냐?
분열시키고 알, 네루비안 또 나오니까 어차피
오만한 용군단은 곧 파멸을 맞으리라.
이거다. 이게 공략덱이다. 알바트로스 들어가요. 데빌사우루스 터뜨려야겠죠?
겨우 그거냐?
그 네루비안을 정리로 쓰는 거야, 이렇게. 그럼 나는 네루비안이 계속 나오니까. 그리고 알바트로스로 덱을 망치고 <laughs> 아, 또 나오네? 네가 나올 때가 됐어. 잠꾸러기용. 두 개가 나오니까 이게 정리하기 좀 까다로워지네. 그나마 이게 빨리 없어지는 게 낫겠죠? 네루비안, 알바트로스, 용족. 그렇지. 좋아. 리, <laughs> 리분데어. 리분데어 좋아. 아, 나 좋아. 아, 서순이다. 얘는 지금 터지는 게 낫지?
날 내버려 두거라!
그래야 용이 나올 자리가 생기니까.
어, 저걸 놔뒀다가는 더 터져. 좋아, 알바트로스 이제 네 장씩 들어갑니다. 넌 이제 알바만 뽑을 거야.
깽판 좀 쳐볼까?
넌 이제 알바뿐이야. 그렇지, 바라니르.
날 내버려 두거라. 날 내버려 두거라.
좋았어. 나오라! 용족들이여. 튼튼. 아유, 든든해. 바라, 아, 바라니르도 발동하지? 오색. 잠깐만. 이 자식, 이 자식도 오색을 쓰네? 깨보자. 음, 알렉스트라자. 그러면은 내가 자리가 하나 비어야 바라니르가 적용이 되겠죠?
날 내버려 두거라. 날 내버려 두거라. 날 내버려 두거라. 날 내버려 두거라.
포승자에 끌려가는 어린 양이로다.
그렇지. 알바트로스. <laughs> 알바트로스. 우와. 깨지면서 <laughs> 뭐, 뭐. 아, 두 번씩 터지니까. 와, 와! 굉장해. 엄청나.
날 내버려 두거라. 날 내버려 두거라.
프로 막국수. 오세갈. 노즈도르무. 이거 터뜨려도 되겠는데? 리븐데어 때문에 두 번씩 터지죠?
<laughs>
불장난 좋아하냐?
날 내버려 두거라.
썩은 날개. <laughs> 너무 쉽다. 몇 개 들어갔어? 세 개? 여기도 두 개씩. 여기 이제 몰빵 되겠다. 청동 탐험가에. 세 개, 네 개, 여기서도 여섯 개. 미분되어지니까. 두 개요. 그럼 여기 열 개 들어가나요? 네 개, 열, 여섯 개 받고 중매 열 번 들어가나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조금만 손보면 되겠어.
아, 아, 이게 뭐야. <laughs>
날 내버려 두거라. 날 내버려 두거라.
중매 두 번. 아, 또 어디서 이런 걸, 어? 이런 걸 갖고 왔어.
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이로다.
전장 영웅 새로 나왔냐고요? 야, 알바트로스 안 내는 거 봐, 이거. 분명히 뽑았을 텐데. 너 알바트로스 분명히 뽑, 이게 사십이 장 들어갔는데 안 뽑을 수가 없는데. 이거 세 장이 알바트로스 같아요. 어이쿠. 둘. <laughs> 굉장해! 알바. 알바. 알바다, 알바. <laughs> 부르네 알바트로스까지. 바다뱀 잡고, 요거 잡아서, 요러면 자리가 나나? 아이고, 자리가 안 난다. 아이고. 또 이게, <laughs> 또 바라니르가 아직도 안 했어? 몇 개를 깨는 거야?
날 내버려 두거라.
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.
아이고, 아이고. 음, 듬직하구만. 듬직해. 아, 여기도 바라니르가 <laughs> 여기도 영수증 찢어지네. 이거 <laughs> 아, 영수증이, 아, 여기 들어간 바라니르가 한 서른 개는 될 텐데.
이건 전쟁이다. 토론이 아니라. 이건 전쟁이다. 토론이 아니라.
아, 끝났다. 어, 끝났네. <laughs> 아, 한참 기다렸네. <laughs> 한참 기다렸어. 이거
다 부질없다. 넌 갈라크론드님의 부활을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.
다 잡아버리겠어!
한 번 더 넣으려면 한참 걸려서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. 정말 내가 혼자서 방송 중이 아니었으면은 어디까지 들어가서 <laughs> 끝까지 한번 저것도 내고 또 하나에 또 몰아가지고 바라니를 계속 넣고 한숨 자고 일어나고 <laughs> 그랬을 텐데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